이번 반감기의 사이클이 어떻게 보면 과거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상승의 마지막일 수도 있거든요. alt들이 좀 펌핑하고 있긴 합니다. 하반기 안에. 올해 안에는 꼭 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것 같아요. 리플이 한 4배 이상 오를 때 보면 오르기 전에 흐름이 있었어요. 알트 불장이 올 때 리플이 또 이제 달릴 수 있는 이제 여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그냥 공짜로 코인을 주는 거예요. 1년에 뭐 많이 한다면 진짜 10억까지도 가능하고.
김동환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또 작가님 모시고 마침 방송을 하는 이 시점에 또 비트코인이 거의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또 즐거운 <laughs> 소식을 또 접하게 되는데 또 작가님과 함께 또 이 코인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기회가 있는지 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비트코인이 진짜 사상 최고가를 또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작가님께서는 알트코인 투자자로 잘 알려 계시지만은 책에서 안전한 알트코인 투자를 위해서는 먼저 비트코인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 전쟁 위기 속 그다음에 뭐 상호관세 노이즈 이런 속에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일단은 사실 비트코인에서는 우리가 크게 봐야 되는 게 이제 반감기 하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이제 미국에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하는 거, 그리고 최근에 뭐 스테이블 코인 이슈, 뭐 이런 이제 큰 굵직한 이슈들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전쟁 이슈로 사실 전쟁이 나면 비트코인 같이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많고 불확실한 자산들이 제일 많이 떨어져요. 근데 이번 전쟁 이슈 때는 생각보다 좀 덜 떨어졌어요. 비트코인이. 과거의 리스크보다 좀 덜 빠진 거죠. 물론 빠지긴 했지만 중간중간에. 그런 차트를 보면서 좀 비트코인 잘 견뎌냈고 전쟁 위기에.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이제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이 항상 이제 반감기 사이클에서 신고가를 항상 갱신했는데 이번에도 갱신하긴 했지만 그 어떤 드라마틱한 상승 폭이죠. 그 폭은 과거에 비해서는 좀 적거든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 비트코인 뭐 MVRV 지수코 같은 걸 통해서 비트코인이 지금 얼만큼 뭐 과열되어 있냐, 얼만큼 수익 실현하기 좋으냐 이런 지표에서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기대 가격보다는 좀 못 미쳤죠. 못 미친 이유는 뭐 관세 정책부터 해서 전쟁 이슈 이런 걸로 좀 지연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 신고가가 좀 이전에 이제 달성했어야 되는데 이런 지연으로 좀 빠졌다가 조금 늦게 이제 달성이 된 것 같고요. 그런 관점이 좀 있고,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이번 반감기의 사이클이 어떻게 보면 과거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상승의 어떤 마지막일 수도 있거든요. 앞으로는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상승하기 좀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 우상향하긴 하는데 그 상승폭이 굉장히 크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만큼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 그 불장일 수 있는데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그것이 이제 지금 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뭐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확실히 과거의 사이클과는 좀 다르다고 느껴지는 게 알트코인은 그만큼 오르지 못했거든요.
네. 네네. 아, 네네.
네, 그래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장세는 아직 오지 않은 것 같긴 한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그것도 이제 결국에 똑같아요. 계속 이제 우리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 비트코인 가격을 추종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안 갔는데 알트코인이 뭐 갈 리는 없어요. 물론 이제 개별 알트코인이 뭐 잠깐 잠깐 오르긴 하지만 전체 알트 시장이 그 비트를 이제 추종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추종하는데 특히 이제 과거에 이제 패턴에 알트 불장이 왔을 때는 특히 이제 비트코인이 어떤 최고가를 달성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좀 조정을 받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 이제 도미넌스라고 하죠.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총에서 전체 비중이 이제 빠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비트의 자금이 이제 alt로 넘어오는데 그 시기가 아직 안 왔어요. 왜냐하면 비트가 아직 더 가야 되는 거죠, 가격이. 그래서 비트의 가격이 더 가야 되는 그 이슈가 남아 있고, 또 하나는 또 과거 알트 불장과 좀 다른 트렌드는 사실 이 비트코인하고 암호화폐 시장에만 좀 국한됐는데 ETF 승인되고 그 미국이 굉장히 친암호화폐 정책을 하면서 굉장히 제도권으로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하고는 좀 패턴이 많이 바뀌었죠. 뭐 기관들이 투입되면서 기관들 같은 경우 특히 이제 ETF 시장에 들어가니까 비트코인을 ETF를 들어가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막 그 추세를 가고 있으면 그 자금이 다시 alt로 금방 넘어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ETF 시장하고 분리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ETF 시장도 이더리움 같은 건 있죠. 근데 이제 알트 시장 자체가 뭐 이렇게 많지는 않고 또 특징 기관들이 주로 이제 투자를 하다 보니까 ETF 자금이 그대로 머물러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비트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그 자금을 <laughs> 빼가지고 뭐 alt를 산다든지 이런 게 없는 거죠. 산다고 하더라도 뭐 이더리움 정도밖에 없고 뭐 이런 좀 한계가 있는 거고 그 시장이 좀 변화가 생겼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전체 시장이 과거와는 다르게 좀 많이 변화가 생겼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알트 불장이 오긴 올 거거든요. 여전히 거래소 위주로 암호화폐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시장이 오는데 오지 않는 이유는 아직 비트가 좀 더 가야 되고 도미넌스가 좀 더 빠져야 되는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있긴 하고, 지금도 이제 뭐 작게는 이렇게 alt들이 좀 펌핑하고 있긴 합니다. 원래 비트가 이제 이렇게 올라갈 때는 같이 좀 올라가긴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기대하는 뭐 알트 불장은 조금 더 이제 기다려야 되고 지금은 이제 초입 정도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서 이제 말씀하신 게 구조적으로 이 ETF라는 것이 나오다 보니까 이 기관을 중심으로 이 ETF에 상대적으로 매수가 몰리다 보니까 좀 이 낙수 효과라든지 그런 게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럼 이게 그럼 언젠가는 좀 해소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해소될 가능성도 있죠. 왜 그러냐면 이제 ETF가 지금은 뭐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하고 뭐 솔라나하고 뭐 메이저 위주로 있는데 근데 알트코인의 이더리움하고 뭐 솔라나는 여전히 작거든요. 근데 이더리움은 최근에 ETF 시장도 많이 좀 볼륨이 증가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 시장이 기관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도 사실 굉장히 좀 조심스럽잖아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건데 기관들 입장에서 알트코인은 더 보수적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좀 불확실하고. 그래서 그 기관들의 자금이 많이 몰리기까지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뭐 이런 관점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이제 알트코인들이 좀 종목 선정이 되겠죠. 그래서 주요한 알트코인들이 좀 없어질 건 없어지고 좀 살아남을 것은 살아남아서 이 시장이 좀 알트의 좀 탄탄한 시장이 되기까지는 좀 많이 시간이 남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현재 존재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알트코인의 또 불장은 또 그 시장 나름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또 올해 여전히 이제 가능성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 오면은 도지코인부터 뛸 가능성이 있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 네. 일단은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알트들이 다 같이 이제 폭등하긴 해요. 근데 이제 특히 도지코인 같은 이제 밈코인 위주가 조금 더 사람들이 쉽게 알트코인을 투자하면서 볼륨 키우기가 좋은 코인 같아요. 그리고 도지코인 또 생각보다 시총이 높거든요. 10위권 안에 있고 좀 안정적이면서도 얘가 또 도지코인 비트코인 계열이기도 해요.
아,
그래서 비트하고 가격을 좀 추종하는 측면도 좀 있습니다.
네네.
거기다가 도지코인은 특히 뭐 일론 머스크가 좀 많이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런 어떤 그 메이저 시장에서도 좀 인정하는 좀 그런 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만약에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분이라면 비트코인하고 포트폴리오가 뭐 암호화폐 중심의 코인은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솔라나 이런 건데 의외로 비트코인하고 도지코인만 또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뭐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이런 분들은. 그래서 그런 어떤 도지코인의 역할이 암호화폐하고 그 주식시장하고 경계에 있으면서도 굉장히 좀 쉽게 투자할 수 있으면서도 꽤 안정적인 이런 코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제 알트 불장일 때 좀 많이 오르죠. 밈코인이 폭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트렌드가 아마 시장에 좀 반영이 되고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도지코인이 제가 좀 먼저 좀 반응하는 경향이 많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도 이제 도지코인 <laughs> 심볼을 이렇게 딱 정리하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말씀을 종합해 보면 올해 하반기에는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 온다고 보시나요?
아, 네. <laughs> 네.
네.
올해 안에는 꼭 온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조금 스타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시그널이 우리가 뭐를 제일 먼저 봐야 되냐면 이제 이더리움을 봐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이더리움이 많이 빠졌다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예, 뭐 오르기 시작하거든요.
다시 이제 맞아요. 경신했죠. 네.
움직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면서 가야지 이게 이제 낙수 효과가 이제 전체 알트코인 시장에 이제 풍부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첫 번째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가야 되는데 조금씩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더리움 아마 전고점을 돌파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쯤이 이제 알트 이제 막 불장이겠죠. 그때가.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올해 이제 안에는 이제 하반기 안에 오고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그 알트코인이 단연 리플이었죠.
네. 아, 네네.
특히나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많이 또 매매를 하고 있는데 한때 4배 넘게 폭등했지만은 그 이후에는 2달러 초반대에서 장기간 지금 횡보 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정체된 흐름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아, 네. 리플이 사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차트를 보면 리플은 굉장히 좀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한 4배 이상 오를 때 보면 그 on-chain 지표를 보면 오르기 전에 그 흐름이 있었어요. 가장 큰 흐름이 이제 그 고래들이 굉장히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고래들의 이동량을 그 on-chain 지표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고래들이 이동하고 나서 리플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변동성이 이제 줄어들면서 그 이후에 계속 이제 횡보 구간을 이제 지금까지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리플의 어떤 큰 변화가 그때 일어났었고, 그리고 이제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인 변화라든지 뭐 이슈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잠재적인 리스크가 있지만 여전히 횡보 구간 가운데서 또 이제 알트 불장이 올 때 리플이 또 이제 달릴 수 있는 이제 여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리플도 조금씩 계속 좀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뭐 특별히 이슈가 있었다라기보다는 많이 올라서 그 오른 만큼의 좀 이제 좀 횡보 구간이 좀 오랫동안 지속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은.
아무래도 약간 트럼프 당선 모멘텀도 좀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한꺼번에 반영을 하다 보니까 약간 횡보세가 좀 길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건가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 굉장히 그러니까 많이 올랐죠. 리플 같은 경우 시총이 굉장히 높거든요.
맞아요. 네.
높은데도 불구하고 전체 다른 alt들이 못 갈 때 리플 혼자 굉장히 많이 갔단 말이에요. 굉장히 좀 특이한 현상이죠. 어떻게 보면. 보통은 alt들이 다 같이 가야 되는데 이더가 가거나 솔라나 가거나 그런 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시총이 낮은 것들은 그렇게 좀 많이 갈 수 있어요. 근데 리플은 시총이 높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갔던 것은 굉장히 좀 큰 변화죠. 그래서 그 정도 이제 상승폭에서는 차트상으로도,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도 좀 오르기가 좀 힘든 구간이었던 것 같고, 특별히 뭐 리플의 뭐 어떤 횡보나 이런 것들이 뭐 리플상의 문제가 있다 이런 이슈로 보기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아무튼 큰 수급이 있었습니다. 그때 고래들의 큰 변화가 있었고, 그것이 이제 조금 잠잠해지는 뭐 그런 정도였고, 최근에 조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주목해야 할 리플의 호재 무엇이 있을까요?
리플의 호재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리플에서 하고 있는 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 리플은 그 금융하고 실제하고 이제 연결된 유틸리티잖아요. 그것들이 사실 스테이블 코인 전체 시총에서 리플이 가지고 있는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그런 리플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긴 했지만 뭐 한 10몇 위권 밖에 있고, 그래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도가 좀 높아져야 되고, 그런 쪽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리플사에서 해결을 해야겠죠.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금융하고 그런 여러 가지 뭐 실제 이제 이 크립토 시장에 있는 뭐 RWA 자산이라든지 뭐 DeFi 이런 쪽에 리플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이제 활성화되면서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여가지고 실제 뭐 볼륨이 많이 늘어난다든지 그런 활용성이 커지면 리플에서는 굉장히 좀 호재로 활동하겠죠. 그래서 지금 그 이슈가 이제 있긴 한데 그것이 아직 시장에서 크게 드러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리플은 어떤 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시총을 유지하면서 더 볼륨을 키워갈 수 있는 여지가 많은 코인 같습니다.
얼마 전에 채널에서 차트로 알아보는 이 리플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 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아, 네. 리플 같은 경우 그 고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좀 중요해요. 그래서 특히 리플은 재밌게도 우리나라 특히 업비트 자세히 보시면 업비트의 그 보유량이 제일 많아요. 글로벌 중에서 글로벌 거래소에서 업비트 뭐 바이낸스 많잖아요.
네네.
그 중에 업비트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코인이고 한국인들이 굉장히 좀 오래 홀딩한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리플이 그렇게 크게 상승할 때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번 폭등할 때도 그 on-chain 지표에서 특히 뭐 CryptoQuant 사이트 들어가면 리플 고래의 움직임을 무료로 확인할 수 있어요. 회원 가입만 하면 그러니까 크립토퀀트의 여러 가지 지표를 다 무료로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리플의 고래의 움직임은 무료로 볼 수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건 한번 가입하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보시면 고래들이 움직이고 나서 리플이 이렇게 폭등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리플 투자할 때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떤 자산이든 투자를 시작하려면은 시드머니가 필요한데, 근데 이번에 출간하신 책에서 영원으로 1억을 만드는 알트코인 투자법을 소개해 주셨어요. 시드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전략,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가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재밌게 이제 airdrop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airdrop은 말 그대로 그냥 공짜로 코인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주는 방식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제 책에 좀 설명을 해놨고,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좀 airdrop이 그럼 무엇인가라고 좀 이해하려고 하면 약간의 그 크립토 시장에서 스타트업 같은 거예요. 스타트업이 이제 이 코인 시장은 좀 독특하게 보통 ICO, 그러니까 ICO라고 하죠. 근데 일반 이제 주식시장 IPO잖아요. 뭐 자기들이 회사를 만들어서 뭐 프로덕트를 만들고 성과가 난 뒤에 이제 상장하는 건데 코인 시장은 아무것도 없이 그냥 회사 만들고 바로 그냥 ICO 해가지고 코인을 찍으면 이제 코인이 생긴단 말이에요. 시장 가치가 생기고 굉장히 이제 그 미래 기대에 대한 가치를 찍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장단점이 많긴 하죠. 근데 그런 시장인데 이런 시장에서 작은 이제 기업들이 코인을 이제 찍어낼 때 그 분량 중에 일부를 airdrop으로 할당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20%는 팀이 가지고 있다든지 한 20%는 뭐 VC가 가지고 있다든지 20%는 airdrop으로 이제 할당을 해요. 어떤 경우는 100% airdrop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완전히. 그러니까 이제 독특한 경우고.
네.
그런 경우 이제 예를 들어 이제 그거는 airdrop을 하는데 누구한테 주냐? 우리 기업이 어떤 서비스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초기 이제 기여한 기여자들 뭐 테스트 해주고 아니면 뭐 버그 같은 게 있으면 버그도 알려주고 그리고 아마 이제 처음에 서비스니까 이제 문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뭐 개선시켜주고 아니면 뭐 그걸 홍보해주기도 하고 뭐 그렇게 이제 그런 이제 활동들을 가지고 그걸 블록체인상의 on-chain을 다 찍어요. 찍어가지고 활동량에 대해서 이제 토큰이 런칭됐을 때 그것을 이제 airdrop의 물량을 그 초기에 이제 활동한 우리 프로젝트를 믿고 한 사람들한테 이제 이렇게 주는 거죠. 그래서 그게 줬을 때 프로젝트가 종류가 많은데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를 내가 잘 선별했을 때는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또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이제 그게 이제 airdrop이에요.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거에 참여를 많이 하면 충분히 이제 높은 시드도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죠.
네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신 airdrop으로 한 달에 한 어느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현실적으로라는 질문이 굉장히 좀 어렵긴 한데 <laughs> 이게 사람마다 다르긴 해요.
<laughs>
그래서 내가 이것을 얼마나 좀 집중력 있게 하고 이 시장을 잘 이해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짧은 시간에 높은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좀 집중하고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설명 하루에 이제 퇴근하고 4시간씩 매일 꾸준히 투자한다. 4시간씩. 그래서 그러면 한 3, 4개월 하면 이 시장을 좀 이해하겠죠. 그때까지는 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3, 4개월 지나서 한 5개월 차부터는 이제 시장을 파악했으니까 내가 프로젝트를 좀 선별할 수도 있을 거고, 그때부터 선별해서 작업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돈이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실제 돈이 되는 데까지는 한 1년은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투자하고 비슷하게 이게 작업했다고 해서 그게 바로 airdrop 토큰이 바로 지급되지가 않거든요. 보통 그 프로젝트는 이제 시작했으니까 시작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나중에 이제 airdrop 주는 거죠. 그래서 투자하고도 좀 비슷한 개념이라서 이 airdrop이 작업을 잘했을 때 내가 잘 선별했으면 뭐 1년에 1억도 가능하고 뭐 어떤 경우는 또 잘못 선별하면 돈을 많이 못 벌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정말 잘해서 내가 이 airdrop에 굉장히 좀 뭐 천재적인 능력이 있어요. 그런 분은 진짜 1년에 뭐 많이 한다면 진짜 10억까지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 시장 자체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공정한 시장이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실력만큼 여기 airdrop 물량을 가져갈 수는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가 가져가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개인별로 또 상황별로 다르긴 한데, 일단 최대치는 그렇고, 근데 일반인이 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배우면서 한다 이렇게 하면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한 뭐 2, 30만 원 정도는 충분히 벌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2, 30만 원은 뭐 큰 돈은 아닌데 뭐 작은 돈도 아니죠. 그래서 그 정도 예, 바깥은 해결하는 <laughs> 직장인이 그러면서 중요한 거는 2, 30만 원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2, 30만 원 벌어서 이거 쭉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코인 시장 전체를 좀 이해하게 됩니다.
20, 30만 원 밥값은 해결됩니까? 네네. <laughs>
그래서 실제 airdrop 작업을 하면서 코인 시장을 이해해서 내가 실제 투자할 때 투자의 인사이트도 생기고 어떤 코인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를 좀 안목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airdrop 작업을 이제 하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막 단순 작업만 반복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내가 뭘 하는지도 몰라요. <laughs> 그런 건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내가 이 프로젝트를 좀 분별해보고 공부해본다 이런 마인드로 한다면 공부도 하고 또 소소하게 이제 또 재테크로 돈도 벌고, 그러다가 진짜 잘 선별한 게 있으면 좀 대박이 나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근데 대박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생겨날 수 있는 가능성은 여전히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장을 이해하고 내가 진짜 이제 알트코인 투자할 때 어떤 안목이 생겨서 좋은 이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거죠.